읽고 보고 기억하는 완벽한 내신의 공식. 픽그램 스케치. 2023년 전국연합모의고사 고1 9월 32번. 동물과 인간의 유사성을 은폐하는 언어적 전략. 유명한 영장류학자 프란스 드발은 에모리 대학교 소속에 말한다. 인간은 축소시킨다고 유사성을 우리와 다른 동물들 사이에 유지하기 위한 방식으로 우리의 위치를 꼭대기에서 우리의 상상 속 사다리에. 과학자들은 드발이 지적하듯 될 수 있다. 최악의 위선자들 중 일부가 사용하면서 전문적인 언어를 멀어지게 하기 위해 다른 동물들을 우리로부터. 프란스 드발은 인간이 다른 동물과의 유사성을 낮춰 보이려는 경향이 인간 우월의식을 유지하려는 시도라고 말한다. 특히 과학자들은 전문 용어를 사용해 동물 행동에 인간과는 다른 의미를 부여하며 언어를 통해 거리를 둔다. 예를 들어 침팬지의 키스를 입과 입의 접촉, 친구를 제휴 파트너로 표현하고 동물의 도구 사용이나 기억력에 대해 본능이라 해석하며 지능을 인정하지 않는다. 이러한 언어적 왜곡은 드발이 언어적 거세라 부른 것으로 인간이 동물 위에 군림하기 위해 단어를 조작하는 행위이다. 인간은 언어를 활용해 동물의 능력을 축소하고 인간 중심적 질서를 유지하려 한다. 프란스 드발은 인간이 다른 동물과의 유사성을 낮춰 보이려는 경향이 인간 우월의식을 유지하려는 시도라고 말한다. 특히 과학자들은 전문 용어를 사용해 동물 행동에 인간과는 다른 의미를 부여하며 언어를 통해 거리를 둔다. 예를 들어 침팬지의 키스를 입과 입의 접촉, 친구를 제휴 파트너로 표현하고 동물의 도구 사용이나 기억력에 대해 본능이라 해석하며 지능을 인정하지 않는다. 이러한 언어적 왜곡은 드발이 언어적 거세라 부른 것으로 인간이 동물 위에 군림하기 위해 단어를 조작하는 행위이다.